자, 노래비 정등사 박달재를 울고 넘는. 자, 가볍게 커피 한 잔을 했고요. 저희는 이제 이 코스를 정하고 나온 건 아닌데 지금 제천 쪽을 좀 지나왔고요. 충주 쪽으로 해서 박달재 고개를 넘어서 다시 원주로 복귀할 예정이에요. 자, 고! 안전운전 합니다. 저희는. 근데 박달재를 찾아야 돼. 알겠지? 아, 여기도 근데 되게 생소하다, 봉양. 그치? 제천 봉양 읍? 읍? 여기는 봉양 시내. <laughs> 봉양, 제천 봉양의 시내일 거겠죠? 농협도 있으니까. 사랑빵 작업실도 있네요. 빵. 장명 센스. 뜻하지 않은 장거리 투어가 됐네요. 박달재 위에도 커피 마시는데 막 이런 데 있는데, 정상에 쉼터 있는데. 야, 저 앞에서 여기 거기잖아. 넓어지는 도로. 타이어 버스. 그러면 여기 찍어볼게 한번. 여기 주유소 있던 그런 데 아니냐? 네. 아, 있구나 아직. 박달재 인식하지 못해. 와, 마이크가 지금 맞아. 자, 7km만 가면은 박달재 휴게소 정상일 거예요. 예전에 차 타고 많이 갔는데 그곳이 나오는가 봅니다. 쭉 가. 3.4km 쭉. 잘 왔네. 너무 느리게 하면 욕먹을 듯. 아이. 야, 또 이게 색다르네. 와, 색달러. 오토바이 타고 보니까. 아니, 이 박달재 따라가자. 휴게소라고 찍으면 안 되나 보다. 박달재 가는 길이 같긴 하다. <laughs> 그치? 원주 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laughs> 이쪽에서 들어가는 거잖아. 식당도 있고, 라이브 카페 차와 식사, 수제 돈가스 전문점 터전. 아, 서원휴게소네요. 저게 박달재 서원휴게소. 여기입니다. 옛날에 갔는데 박달재 수련원도 다녔었어요. 어렸을 때는, 중학교 땐가. 엄청 빡세게 굴리더라는. <laughs> 저 수련원 가서 그거 처음으로 했잖아. 아니, 팔꿈치로 엎드려 뻗쳐 하는 거, 군대에서 하는 거, <laughs> 그걸 여기서 했어요. 좋다, 좋아. 너무 돌아왔다 우리. 내가 서원휴게소를 찍었으면 글로 빠지는 걸로 됐을 텐데 여기를 차로만 다녔습니다. 근데 바이크로 오니까 또 색다르네요. 역시 한적하이 좋네요. 다 왔나? 여기 맞는데. <laughs> 여기야 정상. 정상 유턴.
자, 아무튼 박달재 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1박 2일 촬영지. <laughs>
그래 여기 옛날에 왔었지.
아, 오래되겠네.
자, 저기 화장실 있고요. 여기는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1박 2일 촬영을 했어요. 2012년 촬영한 곳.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 촬영지 다 지워졌고 사진은 <laughs> 너무 오래돼서.
다 지워졌네.
그리고 여기는 나름 전망대라 그래야 되나, <laughs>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이렇게 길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자, 이렇게 풍경. 오늘 미세먼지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잘 보입니다. 참, 되게 이쁘죠? <laughs> 하늘도 이뻐. 세상. 여기는 박달재 목각공원 종합 안내도. 자, 이렇게 있고요. 현 위치 보이시죠? 자, 이렇게 올라가 봅시다. 하늘로 딱. 으짜. 아, 노래가 분명 옛날에 나왔는데. 자, 노래비. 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고 저희는 다시 원주로 복귀를 합니다. 그냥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다시 갑니다, 원주로. <laughs> 고! 2.3km에서 우회전. 아, 내려가는 길이 좀 쾌적하겠죠, 아까 올라오던 길보다. 그래도 살살 가야죠. 내리막길이 더 위험해요. 약 40km를 가게 되면 40km 정도 가야 됩니다. 저희 목적지까지. 짧으면 짧고 안 짧으면 안 짧은 거리. 야, 좋다. 와, 코스 이거 좋네. 그치? 오늘 탄 코스.
커브도 안전해. 커브도 안전하고 좋네. 그렇게 위험한 커브도 아니야. 자, 커브는 이렇게 안전하게 도는 거예요. 무리하게 누우면 넘어져요, 잘못하면. 옛날 길로 가고 싶은데 옛날 길을 안내 안 해주는 듯. 그치? 미끄러운 도로. 탁사정으로 가셔. 좌회전. 아, 좋다. 바람이 따시따시한 게. 넌 좋겠네. 아까 추웠는데. 또 박을라 그러네. 또 박을라 그래. 어? 너 말이야, 임마. 누가 커브에서 땡기는 사람이 어딨어. 줄이지 못해 망정. 와! 야, 수구리. 수구리 하니까 진짜 빨라져, 속도. 그 커브? <laughs> 아이씨, 바람이 어마어마하네. 아, 따거. <laughs> 오늘 많이 누웠다. 바람 때문에. 오, 왼발이 징징징 거리는데? <laughs> 진동 때문에? 나 너무 많이 타는데? 오늘 이렇게 아니었는데. <laughs> 자, 이제 원주에 다 도착을 했어요. 저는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